저는 익산이 고향이고 이남 일녀 중 장녀로 태어났습니다. 부모님은 논농사와 밭농사를 지었고 제가 성장할 때까지 생활은 그리 넉넉하지 못해서 하멜여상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시내 인문계 고등학교에 진학해 대학을 꿈꾸는 친구들이 못내 부럽기는 했지만 전 열심히 공부했고 학교 생활에도 충실해서 학생회장에 당선되기도 했습니다. 그 당시 저의 꿈은 예쁜 제복을 입고 고객을 친절하게 맞이하는 은행원이 꿈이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졸업 무렵 학교 추천서를 받아서 농협중앙회에 입사하게 되었고 가슴 설레는 첫 출근의 기억을 간직하며 지금까지 열심히 근무하고 있습니다. 저는 현재 군산초등학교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는 농협은행 군산중앙로지점에서 부지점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1994년 첫 아이를 출산하고 발령받아서 근무했던 그런 새댁이 올해 3월 50대 중년이 되어서 지점문을 들어서려니 울컥하고 감회가 새로웠습니다. 그동안 저는 호기심 많고 오지랖 넓은 성격으로 시지부, 지점, 군금고, 시금고, 도금고 출장소 등 여러 분야에서 근무를 하게 되었고 올해 발령나기 전까지 전북 영업본부에서 VIP 고객 자산관리 및 세미나 업무를 담당하였습니다. 저의 인생에 있어 큰 성과가 무엇일까요? 다른 직장인들처럼 평범한 삶을 살았고 결혼해서 딸 둘, 늦동이 아들 하나를 얻은 게 성과가 아닐까요? 바쁜 엄마라 잘 챙겨주지도 못했지만 건강하고 반듯하게 자라준 아이들에게 감사하고요. 여상을 졸업했지만 바쁜 시간을 쪼개어 대학원까지 졸업할 수 있었던 것도 큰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직장 여성들이 겪는 어려움이라면 육아 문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은행은 문만 일찍 내렸지 마감이며 잔 업무들이 많아 항상 늦게 퇴근하고 거기에 집안 살림과 육아까지 하려니 너무나 힘들어서 병치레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안타까우셨는지 친정엄마가 농사를 지으시면서 저희 아이들을 셋을 키워주신 덕분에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엄마께서 가끔 아프시다고 할 때마다 어찌나 송구스럽고 죄송한지 부모님의 은혜가 너무나 큰 것 같습니다. 고민이 있다면 제 나이의 걱정은 노후 준비가 아닐까 합니다. 100세 시대라는데 오래 사는 게 재앙이 아닌 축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많은 기억들이 있지만 둘째 아이를 낳고 독서실에서 자면서 승진 공부를 했던 일이 생각이 나고 나이 40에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자격증을 취득하겠다고 6개월 연수를 떠났던 일들이 생각납니다.
은행원이라면 꼭 취득하고 싶어 하는 자격증이기도 했지만 그 과정은 너무나 혹독하고 힘들어 포기하고 싶은 마음이 컸지만 아이들에게는 자랑스러운 엄마로, 후배들에게는 자랑스러운 선배이고 싶었기에 열심히 공부했던 것 같습니다. 기억에 남는 인물이라면 어린 나이에 입사해 철없던 시절 따뜻하게 보살펴 주시고 가르침을 주셨던 선배님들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선배님들 덕분에 하고 싶은 업무는 다 해볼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었고 많은 기회를 통해 자신을 발전시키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은 고인이 되시고 연로하시지만 저의 기억 속에는 아직도 따뜻하고 고마우신 선배이고 저도 그런 선배가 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의 좌우명은 매사에 최선을 다하자입니다. 모든 일은 사람이 하고 그 일은 하고자 하는 사람의 의욕에 달려있다고 생각합니다. 성실하게 매사에 최선을 다한다면 못할 일은 없겠지요. 사무실에서도 하기 싫은 일이지만 제가 하겠습니다라고 손을 번쩍 드는 직원이 제일 예쁘고 자랑스럽습니다. 긍정적이고 솔선수범하는 리더가 많을수록 사회는 더욱 성숙하고 발전하는 것이 아닐까요? 저는 요즘 퇴직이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바빠집니다. 저의 경험을 살려 좋은 후배를 육성하는 꿈도 가지고 있고 젊은 고객층에게는 종잣돈 마련의 꿈을 상담을 하고 중년층에게는 연금 마련의 꿈을 상담을 하며 100세 시대를 맞아 금융상담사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며 고객들과 행복한 은퇴를 준비하고 싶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도 상담의 문화가 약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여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저희 지점에 방문을 하셔서 저를 찾아주신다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